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리숍입니다. 제가 스킨케어 추천템 영상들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놨는데 화잘먹부터 해서 보습, 피부가 예민해졌을 때 뭐 등등등 다 총 집합해서 올겨울 정착템 스킨케어를 좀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제품들도 뭐 몇 가지 나올 예정이고 정말 처음 보시는 제품들도 있으실 거예요. 클렌징부터 시작해서 스킨케어 첫 단계, 마스크팩, 뭐 미스트, 스팟 제품, 그리고 스틱 제품 다양하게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이번 영상도 꼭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클렌징 제품들 먼저 좀 보여드릴까 해요. 기존에 제가 추천을 해오던 제품들도 있었는데 겨울철에 정말 이거만한 제품이 없다 싶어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클렌징 밀크랑 약산성 클렌징 폼인데요. 각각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요거는 클렌징 밀크인데요. 더 여백이십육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순딩이 샵의 클렌징 밀크예요. 이거는 제가 뷰티난이라는 크리에이터 분한테 선물로 받아서 써본 제품인데요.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기본적으로 세정력도 어느 정도 있는데 너무너무너무 순해요. 정말 정말 순하니까 정말 피부가 너무 아프고 따갑고 막 예민한 날에도 너무너무 손이 잘 가더라고요. 저도 뷰티 크리에이터로서 제품 하나 개발할 때 정말 정말 심혈을 많이 기울이거든요. 제가 제 이름을 걸고 뭔가를 만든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정말 제 커리어에 있어서 굉장히 큰 일이기 때문에 진짜 잘 만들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나니님께서 피부과 실장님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근무를 해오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동안의 그 경력을 가지고 진짜 진짜 꼼꼼하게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엄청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저한테도 이렇게 보내주신 거거든요. 제가 클렌징 밀크를 이천이십삼 년에 처음 써보고 나서 여러 제품들을 한번 써보고 있는데 클렌징 밀크 쓰면서 느꼈던 그런 잔여감이라든지 덜 씻겨 내려져가는 그런 느낌, 이런 것들을 좀 잘 잡은 그런 밀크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리 보습을 잘 해줘도 클렌징 첫 단계에서부터 뭔가 피부 장벽이라든지 피지 같은 거를 너무 과도하게 씻어내리게 되면은 그 다음 스킨케어를 아무리 잘해준다고 해도 피부가 단단해지고 탄탄해지는 데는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철에는 아무래도 클렌징 밀크를 조금 더 저는 추천드리고 선호하는데 최근에 써본 클렌징 밀크 중에서는 씻어 내려가면서 뭐 잔여감이 남는 거라든지 메이크업이 잘 안 닦여 내려가는 느낌? 뭐 이런 것도 하나도 없고 정말 보습감은 제대로 주면서 클렌징도 잘해주고 너무너무 순하고 괜찮은 제품이라서 추천을 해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 클렌징 제품은 바로 이거예요. 하라셀 워터 실크 폼. 이거는 제가 이번에 피로연을 앞두고 정말 몇 달 만에 피부과를 방문했었어요. 피부과 가서 이렇게 세안을 하는데 이 폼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피부과에서 직접 제가 제 돈 주고 구매해온 제품이고요. 약산성 클렌저 폼인데 여기에는 허브 추출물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 진정에도 굉장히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 제가 이 제품을 왜 구매까지 했냐면은 일단 제가 생각하는 약산성 클렌저 폼은 약간 미끌미끌거리고 거품이 잘 나지 않는데 뭔가 피부 장벽에는 도움을 줄 수는 있으나 조금 더 찜찜하고 뭔가 속 시원한 그런 약산성 클렌저들은 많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끝 마무리가 굉장히 보습감을 충분하게 주는데 근데 동시에 뭔가 개운한 느낌도 줘요. 거품이 굉장히 잘 나거든요. 씻고 딱 나왔을 때 피부가 뭔가 당기고 뭔가 힘들고 붉어져 있는 게 아니라 한 차례 뭔가 피부가 좀 정돈돼 있는 느낌을 들었어요. 그래서 이 순딩이 클렌징 밀크로 일 차적으로 세안을 해주고 난 다음에 이 하라셀 클렌징 폼을 같이 사용해주면은 겨울철에 특히나 피부 보습막이 이렇게 무너지면서 피부 장벽도 쉽게 상하는 피부한테 너무너무 좋은 조합이라서 이렇게 가지고 나왔어요. 기존에 제가 추천드렸던 클렌징 폼들이 여러 개 있거든요. 근데 그런 제품들이랑 번갈아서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 아침 세안이라든지 기본적으로 그냥 좀 데일리한 루틴에는 요거를 사용해주고 있는 점. 제가 사용해봤던 약산성 클렌징 폼 굉장히 좋은 거 많았는데 최근에 제가 만났던 약산성 클렌징 폼 중에서는 가장 개운한 느낌을 줬던 그런 제품이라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씻어냈을 때 그 쾌감 플러스 촉촉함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 겨울철은 뭔가 데일리 조합으로 다른 제품들을 물론 사용할 때도 있지만 요 두 가지를 가장 많이 사용해줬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바디 오일을 가져와 봤는데요. 바로 더마비의 데일리 모이스처 바디 오일입니다. 사실 바디에 바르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몸이 건조해도 막 끈적거리거나 무거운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제가 사용해봤던 그 어떤 오일 중에서도 가장 마무리가 무겁지 않게 촉촉하면서 굉장히 지속력도 오래가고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발라도 없는 상태에서 발라도 보습력이 굉장히 부담스럽지가 않고 여러 피부 타입에도 추천 가능한 간지럽지 않은 바디 오일이라서 가지고 나왔거든요. 이거 사용해주는 방법은 전 세 가지 정도로 추려서 추천을 드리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원래 사용하고 있는 바디 워시라든지 바디 스크럽에 섞어가지고 사용을 해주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샤워를 하고 나왔을 때 바디 로션이라든지 이런 것들 발라주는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방법이거든요. 원래 사용하고 있는 샤워 젤, 바디 스크럽에 섞어서 사용해주기만 해도 물로 헹궈내면은 딱히 뭔가를 바르지 않아도 굉장히 촉촉하게 바디 피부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귀찮으신 분들은 그렇게 첫 번째 방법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는 내가 원래 사용하고 있는 바디 로션이랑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원래 이 오일 자체가 무겁거나 부담스러운 제형이 아니라서 단독으로 사용을 해줘도 좋은데 뭔가 오일을 이렇게 바르는 게 어색한 분들은 원래 내가 쓰는 바디 로션, 바디 크림에다가 적정량을 이렇게 섞어서 발라주시면은 훨씬 더 보습감 풍부하게 오랫동안 지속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사용해줘도 좋을 것 같고, 세 번째는 단독으로 그냥 사용해주는 거예요. 안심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성분들의 조합으로 처방됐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실제로 저도 이거 재구매를 한 세 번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바디 오일이에요. 그 다음은 스킨케어 첫 단계로 들어가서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 바로 한율의 빨간싹 보습 탄력 에센스 쌀 비건 세라마이드입니다. 이거 제가 십이월 중에 테스트용으로 받아가지고 받아서 계속 쭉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 지금까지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사용해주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속건조를 잡아주면서 속 탄력도 잡아주거든요. 제가 이번 연도 겨울 들어서면서 정말 이제까지 한 번도 느끼지 않았던 그런 건조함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 이게 노화인가 싶기도 하고 굉장히 무섭더라고요. 진짜 원래 사용하고 있던 그런 기초들로도 건조함을 쉽게 느끼곤 했는데 이 제품 받아서 테스트 해보면서 그 속안에서 진짜 갈증처럼 건조함이 싹 잡히다 보니까 세수하자마자 계속 손이 이렇게 가더라고요. 진짜 세수하자마자 이 제품 딱 꺼내가지고 한 겹 바르기만 해주면 속당김이 확 잡히는데 그게 너무너무 신기하거든요. 제형은 약간 이렇게 맑은 콧물처럼 흐르는 제형인데 굉장히 가벼워 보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실제로 딱 발라주면은 이게 피부 속 십 층까지 바로 일 초 만에 싹 보습을 전달해줘요. 근데 이 전달된 보습이 약 백 시간 동안 지속이 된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신기하죠? 그래서 원래 내가 쓰고 있는 스킨처럼 첫 단계에 싹 바르기만 해줬는데 바로 그 상태에서 속건조가 싹 잡혀버리니까 그 다음 스킨케어를 하기에도 굉장히 편안했고요. 무엇보다 제가 이 제품을 아마도 화잘먹 추천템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적이 있는데 이렇게 속당김이 확 잡히고 나니까 그 위에 피부 베이스 어떤 걸 발라도 막 피부가 뱉어내거나 그러지가 않아요. 진짜 화장이 너무 잘 먹어요. 근데 화장이 잘 먹는 건 또 잘 먹는 건데 제가 개인적으로 피부 스킨케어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보습을 잘 잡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리 비싼 성분, 아무리 남들 다 좋다고 하는 그런 성분들을 막 발라준다고 해도 내 피부 안에서의 보습이 이렇게 잡히지가 않으면은 그런 유효한 성분들이 잘 전달도 안 되고 보습이 안 잡힌다는 거는 노화는 그대로 진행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피부 속 안에 보습을 꽉 잡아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최근에 이 한율의 빨간쌀 에센스를 쓰면서 정말 우리나라 기술이 너무 많이 발전됐다 싶었거든요. 겉에 막 번지르르하게 뭘 막 발라도 나중에 가서는 뭔가 당기는 느낌이에요. 페이스 오일을 사용해도 나중엔 당겨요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렇게 속건조를 잘 잡아주게 되면은 피부 겉표면에 짜잘한 그런 주름들도 잡히거든요. 이게 정말 미세하게 나만 알 수 있는 가까이서만 보이는 그런 미세 주름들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게 피부 속 보습, 속당김이 해결되고 나면은 이 겉에 부분이 쫙 채워지게 되면서 굉장히 편편하게 돼요. 편안하고 편편하게 돼요. 요즘에 피부 베이스 트렌드도 skin comfort base라고 해서 너무 매트, 너무 물광보다는 뭐 적당히 이렇게 속 광도 이렇게 비춰지면서 건강해 보이는 그런 피부 표현이 유행이잖아요. 근데 그런 피부 표현할 때 여러분들이 스킨케어 어떤 거 발라야 될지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에 맞춰서 제품 추천도 많이 드리는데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속당김, 속보습을 잡는 거. 근데 이 제품은 속 탄력까지도 개선해주는 그런 임상시험 결과도 가지고 있다는 거. 이렇게 흡수가 빠르고 속까지 진짜 피부 십 층까지 보습을 확실하게 전달해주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름이나 더운 나라 가서도 진짜 간편하게 스킨케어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또 추천을 드리거든요. 저도 이번에 신혼여행 갈 때 무조건 챙겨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일월 이십구일부터 올영에서 오특 행사가 진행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본품에다가 요 리필, 요게 사십 밀리리터짜리거든요. 네, 요렇게 기획 행사인데 이십칠 퍼센트 할인돼서 이만 구천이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요렇게 사진을 넣을 수 있는 귀여운 키링까지 증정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본품이 백오십 밀리리터인데 사십 밀리리터를 더 주고 할인까지 해주니까 굉장히 저렴하게 여러분들 구매하실 수가 있어서 오특 행사 때 여러분들 구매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은 제가 마스크팩을 한번 추천드려볼까 하거든요. 사실 제가 키에라 마스크팩 마켓을 진행하면서 키에라 마스크팩을 굉장히 많이 추천을 드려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미 너무 잘 아실 것 같아가지고 키에라 마스크팩 말고 다른 마스크팩을 하나 더 추천을 드려볼까 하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리쥬란 더마 힐러 moisture 트리트먼트 마스크고요. 여러분들 다 아시는 리쥬란 힐러 아시죠? 스킨 부스터라고 해서 피부과에서 주사로 피부에 직접 영양분을 넣어주는 시술 중 하나예요. 그 리쥬란 브랜드에서 최근에 화장품 브랜드로 제품들을 많이 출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 브랜드에서 나오는 앰플들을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 그 제품들 공통점이 있거든요. 그 리쥬란 브랜드에서 독자적으로 연구해가지고 개발한 피디알엑스, 피디알엔 성분들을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사용해보시기 전에 한번 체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기도 해서 이 마스크팩을 또 추천드리거든요. 그리고 저처럼 그 리쥬란 브랜드에서 나왔던 앰플들이 잘 맞으셨던 분들은 이거랑 같이 사용해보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마스크팩도 리쥬란 브랜드에서 두 가지가 출시가 되는데 저한테는 이 더마 힐러 제품이 정말 잘 맞았고요. 키라팩 같은 경우에는 하고 나서 한 시간 정도 떼는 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최소 진짜 두세 시간? 길게는 정말 잘 때 내내 붙이고 자는데 내가 그러지 못할 때, 시간적으로 여유가 많이 없을 때, 좀 간편하게 해주고 싶을 때 이 제품 요즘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피디알엑스, 피디알엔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 재생이라든지 보습, 노화 방지 이런 데도 효과가 좋지만 나이아신아마이드, 아데노신 성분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가 정말 맑고 투명해져 있어요. 제품이 가진 효능에 비해서 과한 기능성 느낌은 좀 덜 하거든요. 그래서 이십 대 초반 분들한테도 이걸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떼고 났을 때 살짝 뭔가 쫀쫀하고 끈적끈적한 느낌은 들지만 이게 또 겨울이라서 금방 또 이게 흡수가 잘 되더라고요. 피부를 전체적으로 개선해주고 뭔가 좋아지게 해줄 수 있는, 동시에 그러면서 또 진정도 같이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번 겨울에 이거 정말 잘 쓰지 않았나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올리브영에서도 손쉽게 구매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거 한 번씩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은 제가 미스트 제품을 추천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추천하고 싶은 미스트는 바로 이겁니다. 씨엔피 프로폴리스 에너지 앰플 미스트. 워낙에 유명한 제품이고 씨엔피라고 하는 브랜드가 프로폴리스 라인들을 굉장히 잘 만드는 브랜드잖아요. 아마 이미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저는 사실 사계절 중에서 봄, 여름, 가을에는 사실 이 제품을 아예 쓰지 않아요. 근데 겨울 되면은 정말 너무너무 추천드리거든요. 어떨 때 제가 추천을 드리냐면은 이렇게 뿌렸을 때 이렇게 안개처럼 나오는데 이렇게 뿌리고 나서 손바닥으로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거나 그냥 가만히 둬도 수분이랑 오일이 적절히 섞인 듯한 그런 막이 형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메이크업을 촉촉하게 해도 광이 잘 나지 않는 분들한테 너무 추천을 드려요. 지금 제가 메이크업을 한 상태인데 이 미스트를 뿌리지 않았거든요. 이거 뿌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얼굴에 열이 잡히면서 굉장히 시원하고, 열이 잡힌다는 거는 피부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염증의 가능성들도 낮춰준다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말해서 그 트러블을 방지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뿌리고 났을 때 아까랑 비교해서 굉장히 은은하게 광이 돌죠. 근데 이게 뭔가 피부 베이스가 벗겨지듯이 나는 게 아니라 그 위에 내 피부를 보호해주는 듯한, 완전히 오일도 아니에요. 수분이랑 오일이 적절히 섞인 듯한 그런 막이 형성이 되면서 굉장히 촉촉해 보이는 피부가 돼요.
지금 메이크업을 예시로 제가 추천을 드리긴 하는데 사실 메이크업을 잘 안 하시는 분들도 외출을 하고 나니까 피부가 너무 당기고 건조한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뭔가 스킨케어 제품을 덧바르자니 좀 찝찝하기도 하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미스트예요. 그러니까 고르게 뭔가 분사되면서 제가 느꼈을 때 오일광 미스트들 잘못 사용하면 굉장히 뭔가 답답하고 무겁고 뭐 그로 인해서 모공이 막혀가지고 트러블도 잘 나던데 이거는 적절히 수분이랑 오일이 잘 섞여 있어가지고 그럴 일도 없고요. 고르게 분사되는 것도 너무 좋았고 메이크업 위에 이렇게 뿌려주면 광도 예쁘게 나니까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번 겨울 정착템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그 다음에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짠! 이거는 오레가노 오일이거든요. 사실 이거는 하루에 한 번씩 다섯 방울씩 물에 타먹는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이 오레가노 오일이 가진 그런 효능이 우리 몸에 이로운 유익균들은 죽이지 않고 나쁜 균들을 다 죽여줘요. 그러니까 항균, 항염 이런 작용들을 해주는 그런 오일이에요. 어떤 데에 정말 좋느냐, 모낭염을 방지를 해줍니다. 모낭염은 세균 감염으로 발생되는 경우이고 주로 피부 이 안속이 아니라 피부 바깥쪽에서 일어나는 균들에 의해서 감염이 돼요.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사실 피지선 때문에 피부 속 안의 문제 때문에 이 피지선이 막혀가지고 나는 그런 염증이거든요. 그래서 여드름이랑 모낭염이랑 저는 계절에 따라서 다르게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좀 여름이나 이럴 때에는 여드름이 나지만 겨울이라든지 이럴 때는 신기하게 모낭염이 잘 나요. 그래서 오레가노 오일을 먹기 시작했는데 또 이게 어떤 데 좋았냐면은 겨울에 얼굴 말고도 피부 습진이 잘 걸리거든요. 실내랑 실외랑 온도차가 너무 많이 나면서 얼굴뿐만이 아니라 사실 손발 그리고 온 몸에도 피부에 각종 문제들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 이거를 물에 희석해가지고 한번 몸에다 발라주세요. 특히 습진 요런 데에 진짜 효과가 좋거든요. 좀 그럴 때 있잖아요. 씻고 났는데 막 간질간질해요, 피부가. 근데 그럴 때 진짜 진짜 효과가 좋아요. 좀 상비템으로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항균, 항염을 위해서 하루에 한 번씩 물에 타서 드셔도 되고 요 정도 되는 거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진짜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구비해서 사용하시는 거 너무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추천드리는 제품은 바로 이거예요. 더마팩토리 보르피린 이십 퍼센트 앰플 스틱인데요. 보르피린이라는 성분은 여러분 실제로 피부 주름을 펴줄 수 있는 그런 성분이에요. 겨울에 피부가 건조하게 되면은 주름이 잘 생기기 쉽거든요. 그렇게 생겼던 작은 주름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깊은 주름으로 변하게 되고 깊은 주름은 사실 여러분들 해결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막 생긴 작은 주름이라든지 건조해서 생기는 그런 자국들 이런 데에 그때그때 그런 고민들을 해결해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거든요. 실제로 사십, 오십 대 분들한테 이 보르피린이라는 성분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근데 그 보르피린 백 퍼센트 원액 성분 같은 경우에는 피부 피지선이 많이 발달되어 있는 이십 대 초중반이신 분들이 잘못 사용을 하셨다가는 피지가 막혀서 여드름이 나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원액을 사용하는 거는 굉장히 좀 까다로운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제가 찾았던 보르피린 제품 중 가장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또 두 번째는 스틱 제품들 중에서 굉장히 사용감이 깔끔해가지고 끈적이는 스틱밤 굉장히 극혐하셨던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라 가지고 나왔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자기 전에 눈가라든지 그리고 여기 턱선, 턱선이 무너지면 여러분 얼굴이 커져요. 그래서 이 턱선에도 쫙쫙쫙 발라주고요. 이렇게 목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사실 저는 얼굴뿐만이 아니라 이런 목에라든지 이런 데 바르기가 굉장히 편했던 게 끈적임이 없어요. 답답하거나 무겁거나 그러지가 않아요. 근데 그런데 이렇게 발라주면 적당히 광채도 나거든요. 그냥 적당한 느낌? 이 정도 광이 느껴져요. 번드르르 번지르르 이런 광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쿠팡에서 만 얼마로 쉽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겨울철에 지금 정착해 있는 스킨케어템들을 여러 가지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엄선해온 제품들인 만큼 여러분들에게도 효과가 정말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항상 저 정말 열심히 테스트하고 있으니까 다음 영상에도 진짜 꿀템들 많이 많이 가지고 와서 추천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